오프닝을 할까 말까? 아, 내 마음을 진짜 모르겠다. 너무 중대한 일이야. 너무 중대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 아, 기분이 오락가락한 게 나도 내 마음을 모르겠어 라는 거 중국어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경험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. 그때 중국어로 이 문장을 계속 되뇌이면서 한번 여러분의 마음을 잡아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자, 큰 소리로 따라 읽어주세요. 자, 시작. 心情摇摆不定，我也不知道自己是怎么想的。 잘하셨습니다. 자, 일단 心情이라는 것은요, 기분, 마음 등을 뜻하고요. 摇摆不定이라는 것은 摇摆라는 것 자체가 이렇게 계속 흔들리는 거예요. 중심을 잡지 못하고, 不定이라는 것은 定은 고정시켜두는 건데 앞에 不가 붙었으니까 그렇죠. 계속 흔들리고 고정되지 않고, 그러니까 말 그대로 오락가락한다라는 뜻입니다. 마음이 오락가락해서 我也不知道라고 했잖아요. 나도 모르겠다. 我也不知道. 나도 모르겠어요. 무엇을? 自己, 내 스스로가 怎么想, 어떻게 생각하는지 是的 넣어서 강조해 준 겁니다. 自己是怎么想的. 내가 도대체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내 마음을 모르겠다라고 할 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요, 다른 표현들은 다 괜찮은데요. 이게 기분이 오락가락한다, 이거는 우리가 좀 신경 써서 외워둘 필요가 있겠죠. 다시 한번 포인트 짚고 넘어갈게요. 기분이 오락가락한다 중국어로 心情摇摆不定, 心情摇摆不定이라고 한다라는 거 이렇게 하면서 외워보세요. 摇摆不定, 摇摆不定, 摇摆不定。
心情摇摆不定，我也不知道自己是怎么想的。心情摇摆不定，我也不知道自己是怎么想的。心情摇摆不定，我也不知道自己是怎么想的。